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십이월 이일 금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 그리고 관심 종목 니콜라와 테슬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미증시입니다. 미증시는 어, 그제 어, 급등한 이후에 어제 한번 쉬었다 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어제 바로 가도 thank you고, 만약 안 간다면 뭐 오일선이나 십일선에 좀 지지하고 꼬리 달고 올라와 주면 좋겠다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뭐 오일선을 음, 터치하고 올라왔습니다. 해서 이걸 다시 한번 캡처해서 설명드린다면, 오늘 또 주말장이잖아요. 주말장이라서 뭐 주말장은 바로 올라갈 확률이 그렇게 희박합니다. 그래서 보통 주말장은 그냥 소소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아니면, 아니면 소소하게 못 올라간다면 좀 조정으로 마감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했는데, 음, 어제 아래 꼬리를 달았으니까 오늘 다시 한번 오일선을 지지하고, 음, 그러니까 전일 종가에, 전일 종가에서 시작하는 데서 아래 꼬리를 살짝 달아가지고 전일 저점만 좀 지켜주면 된다. 그러면 쌍바닥이니까 충분히 월요일날, 어, 휴-, 주말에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월요일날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요. 모르겠습니다. 주말에 뭐 이슈가 있어서 호재가 있으면 뭐 급등하면 굿인데, 만약 악재가 끼인다면 뭐 여기까지 열어둔다. 어, 여유있게, 어, 보고 대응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다음은 나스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음, 양봉도지는 이렇게 바닥에서 나오면 재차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근데 지금 약간 위에서 양봉도지가 나왔는데요. 일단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음봉도지보다 낫고, 그리고 양봉도지가 여기 백이십 위에서 딱 안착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제 마음 같아서는 전일 종가에 시작해서 아래꼬리 살짝 달고 전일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살짝 달고 내려왔다가 바로 가면 굿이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만, 오늘 주말장이잖아요. 주말장이니까 한 오일선 여기까지는 좀 열려있게 여유있게 좀 열어두시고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왜냐하면 다우가 내려왔거든요. 형님이 내려왔으니까 <laughs> 동생도 좀 살짝 내려왔다 가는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올라가면 뭐 굳이 뭐 감사할 따름인데, 만약 내려온다면 한 요까지 열려있지 않을까. 아래꼬리 그러니까 음, 만약에 빠진다면 전일 종가에 시작하는지 갭으로 살짝 시작해서 아래꼬리 살짝 더 오일선 달고 장 후반에 살짝 올라오는 모습, 이런 것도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어제 매매했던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먼저 비지씨 파트너스입니다. 저희가 삼십 일 종가 베팅 했고요. 어, 올라오길래 사 퍼센트 익절하고 십일월 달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십일월 달은 손실로 마무리를 지어졌습니다. 참 오랜만에 마무리를 지었고요. 손실로. 오늘 십이월 달에, 음, 심기일전해서 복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음, 에프엔지유인데요. 에프엔지유가 인덱스였습니다. 인덱스를 저는 안 하는데 한번 그 원칙상 이제 제가 원 매수하는 원칙이 있는데 그게 음, 나왔기 때문에 매수를 한번 해봤는데요. 음, 인덱스는 어렵, 매매하기 참 어렵더군요. 그래서, 음, 아예 나왔습니다. 음, 굳이 열 종목을 다 그 보, 봐, 봐가면서 대응을 했다는 게 저에게는 참 부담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다 정리를 했습니다. 열 종목은 참고로 말씀드리면 에프엔지유는 여기 열 종목입니다. 열 종목. 이 열 종목을 다 보고 여기에 다 좋으면 양봉이면 올라가고 음봉이면 내려가는 그런 시스템이던데요. 아, 너무 잘 머리가 아파서 안, <laughs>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베스카불에 나왔습니다. 좋은 공부 했, 했고요. 음, 오늘 아침 종가 베팅은 A입니다. A 종목 하나 했는데 오늘 올라오면 익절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으면 제가 어제부터 국내장 종가 베팅도 하고 있습니다. 해서, 어, 제가 날밤 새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좀, 그 아침장을 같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만들게 되어서 좀 늦잠을 잤거든요. 오늘, 오늘 다섯 시에 일어나서 좀, 좀 해야 되는데 제가 늦잠을 자가지고, 어, 추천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또 영상을 만들었는데 제가 또 잘못 만져가, 만져가지고 또 삭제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좀 불편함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밴드에다가 급한 대로 밴드에다 회원님들한테는 먼저 올려드렸고요. 음, 월요일부터는 좀 정신 차려서 좀 집중 좀 집중해서 잘 좀 설명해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다음은, 음, 우리 보유한 종목 니콜라 테슬라 화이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이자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을 내릴게요.
화이자가 지금 현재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뭐 길게 보면 신고가는 아닙니다만 이렇게 짧게 보면 지금 한 달, 두 달, 석 달, 한 백 일 정도, 네, 백 일 정도 이제 만에 신고가가 만들어졌는데요. 일단 현재가 저희가 삼 점 사 퍼센트대, 삼 점 삼 퍼센트대 지금 수익 중에 있습니다. 제가 요거는, 어, 단기로 한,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해서, 음, 올라가면 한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선점에 익절 잡고 대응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아마 바로 갈 수도 있고 아마 눌러준다면 오십 점 삼삼에 아마 내려왔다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현재, 음, 시총 상위 종목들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음, 프리장에서는 좀 음봉으로 지금 많이 나와 있는데요. 본장에서 음봉으로 나오면 본장에서는 또 마이너스로 시작할 수 있으니까 지금 현재 사지 마시고 한 십일 선 언저리, 오늘 지수가 마이너스로 시작할 수도 있으니까 지수를 마이너스 시작한다 하신, 한다고 본다면 사십구 점 칠일에 매수를 걸고 대응해 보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즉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본장에서 양봉으로 시작한다면 오십 점 삼삼에 매수하시고 음봉으로 시작한다 그러면 사십구 점 칠오에 어, 사십칠, 사십구 점 칠오 부근에서 매수하셔서 들고 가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음봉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매수세는 살아있고 전박적 세력도 들어와 있고 큰형님도 유전히 유지되는 모습이라 썩 나쁜 편은 아닙니다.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니콜라 먼저 찍을게요. 자, 니콜라 여기 초록선이 이 점 구구일팔, 다음 십일선은 이 점 사공육공, 십일선, 아, 오일선부터 말씀드릴게요. 오일선, 오일선은 이 점 오사사영, 이 점 오사사영인데 현재 이 점 육이니까 오일선 위에서 지금 좀 있으니까 지금 오일선이 지금 지지를 하고 있는 중이죠. 만약에 오늘 장이 안 좋아서 빠진다면, 빠진다면 십일선까지는 열려있다 보여, 보시, 보여, 보여집니다. 십일선 단가는 이 점 사공육공, 이 점 사공육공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본장에서 양봉을 시작한다면 한 이 점 오사 부분에서 살짝 내려갔다 올라올 수도 있고, 만약에 본장에서 음봉으로 시작한다 그러면, 어, 이 점 사공까지는 열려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손절가는, 음, 일단 쌍바닥 나왔지만 손절가는 있습니다. 손절가는 이 점 이칠 이탈하면 이 점 이칠 이탈하면 손절하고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음봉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프리장인데요. 음봉인데도 불구하고 매도세는 좀 약해졌고, 그 다음에 조막존세도 들어와 있고 큰형님이 증가하는 모습이라, 아, 음봉에서 여기 큰형님이 나온다면 아마 개인이 던지는 걸 밑에 큰형님들이 세력들이 싸게 사고 있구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보조 일봉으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보조 일봉 보셔도 여기 파는 사람이 줄어들지 않습니까? 파는 사람이 줄어드는 건 좋은데 나중에 교차점에서 온다면, 교차점이 왔을 때 여기 교차점이 여기 중위가 나와줘야 됩니다. 중위가 이게 안 나오고 다시 한번 파랭이가 늘어진다면 좀 안 좋은 모습인데 일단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여전히 저항은 여기입니다. 삼 달러고 저항 단가가 삼 달러, 삼 달러 돌파한다고 가지고 바로 가진 않습니다. 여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 신호거든요. 여기 매물대 신호이기 때문에 요 매물대 여기를 바로 갈 수는 없다. 여기를 좀 돌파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은 테슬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맨일봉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저항가가 바로 위에 있죠. 이백오 점 오일삼육, 이공오 점 오일삼육 이고, 자, 오일선은, 오일선은 백구십 점 사삼일사, 백구십 점 사삼일사고, 십일선은 글로 적어드리겠습니다. 십일선 단가는 백팔십사 점 구칠오, 구칠오공, 구칠오공이네. 이거 현재 프리장에서 나오는 점 이평선 단가이기 때문에 본장에서 변경될 수 있으니까 참고만 주십시오. 자, 일단 오늘 뭐, 뭐, 어, 대출 신호가 나왔는데요. 일단 본장에서 양봉을 시작한다면 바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백구십 점 오일선을 살짝 터치하고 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오늘 살짝 이탈해서 먼저 본장에서 양, 본장에서 양봉으로 시작한다 그러면 살짝 해서 한 백구십 달러 언저리에서 살짝 아래꼬리 달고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수 있다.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더 가면 좋은 thank you인데 이렇게 가서 윗꼬리 달고 나올 겁니다. 오늘 주말장이라 이렇게 이렇게 나올 거고, 만약에 그러지 않고 본장에서 음봉으로 나온다 그러면 음봉이 나오면 전일 종가에서 갭하락 살짝 할 거예요 해서 십일선 백팔십사 달러 언저리에서 살짝 터치하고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하지 않을까. 어, 이렇게 이렇게 상승하지 않을까. 그렇게 된다면 음, 이렇게 이렇게 N자 파동이 되겠죠. 이렇게 음, 보여지십니까? N자 파동 이렇게 보여진다. 그리고 보시면 음봉인데도 현재 음봉인데도 현재 매수세가 출현했습니다. 노란색. 그리고 좀 아주 세력도 유지되는 모습, 큰 형님도 증가하는 모습이라 썩 나쁜 모습은 아닙니다. 자, 요것도 보조일봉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조일봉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보조일봉 저 일단 저항은 여기입니다. 저항, 저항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공오 점, 아, 이백오 달러 언저리 그렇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교차점이 나온 다음에 주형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까 어, 어디였지? 니콜라, 아, 여기구나. 자, 니콜라 보여드릴게요. 자, 니콜라도 지금 교차점에 해서 이렇게 주형이가 나와줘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럼 일단은 긍정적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다시 한번 자 설명드릴게요. 아래꼬리 살짝 달고 오늘 본제에서 장이 좋으면 양봉을 시작하면 이렇게 이렇게 가면 thank you인데 이렇게 가지 않을 거다. 주말장이라서 이렇게 윗꼬리 아랫꼬리 다른 양봉이 하나 나와주면 좋고, 굳이 양봉이 안 나오고 음봉이 나와도 된다. 어, 음봉이 나와서 쉬어 한 번 더 쉬어 갚으라. 주말인데 한 번 더 쉬어가서 이렇게 밑에서 윗꼬리 달고 아랫꼬리 달고 이렇게 해줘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지지하니까 네, 이렇게 대응하시, 대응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오늘 무조건 이백오 달러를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 일단 보시고요. 만약 이백오 달러 언저리까지 온다면 여기가 본인 매수가 또는 수익 중이시라면 절반 이상 아니면 전량 익절하고 다시 한번 눌러줄 때 오일선 타고 갈 때 오일선 대응을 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아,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